언니, 으, 그윈 언니, 으, 일어나 보라고!
응? 여기가 어디야?
성공했어. 우리 성공했다고!
뭐? 뭐라고? 정말? 우리가 바다 안개를 뚫고 헤엄치는데 성공했단 말이야?
응, 저기 봐. 저기 멀리 안개무리가 보여? 우리가 지나온 안개야. 우리가 저 안개 안쪽으로 들어온 거라고. <laughs>
와, 여긴 도대체 뭐야? 너무 초록초록해.
그치, 그치. 우리가 살던 곳이랑 완전 딴판이야. 끝없는 눈밭도 없고 그 망할 해적 녀석들도 없고 완전 따뜻하고 멋진 새 세상이라고.
이럴 수가. 솔직히 정말 땅이 있을 거라고 생각도 못했는데.
언니, 이게 무슨 뜻인지 알아?
어?
우리가 새 세상을 발견한 거야. 언니, 약속 지킬 거지?
음, 당연히 지켜야지. 우리 펭귄 탐험대의 막내 델리아의 이름을 따서 이 세상의 이름은 이제 델리아스야.
<laughs> 난 델리아스의 델리아다! 펭귄 탐험대의 대장 그윈님, 대발견을 축하합니다. 이제부터 새로운 땅을 탐험하기만 하면 돼. 어라? 코미! 코미! 응? 왜 그래, 버터? 지금 코미는 정령산보다 높은 모래성을 쌓고 있다고. 모래 한 톨이라도 잘못 놨다간 우수수 와장창 무너질 거라고. 한눈 팔지 말고 모래를 쌓아, 버터. 코미, 저기 좀 봐. 저기 이상하게 생긴 친구들이 있어. 응? 코미처럼 물놀이를 좋아하는 녀석들일까? 버터와 코미가 뛰어다니다 발견한 이 비밀스러운 짠물 호수 놀이터에 경쟁자들이 생긴 것인가? 음, 아무래도 수영복을 입고 왔어야 했을지도. 안 돼, 코미! 그랬다간 이 모래밭에 머리만 남기고 파묻힐지도 몰라. 수영복을 입었다가 촌장님한테 마구마구 혼났었잖아. 음, 아, 아무래도 우리의 어두운 과거에 다시 휩싸이지 않도록 현재에 집중하는 것이 좋겠어, 버터. 우리 저 친구들이랑 같이 놀자고 해보자. 새 친구를 사귈 기회일지도 몰라. 음, 그래. 좋을 대로 해, 버터. 코미가 똑똑하니까 이상한 녀석들 같으면 옆에서 디렉팅을 해줄게. 응! 저기, 안녕? 너희들은 이름이 뭐야? 우와!
아, 위험해, 델리아. 내 옆에 붙어있어.
버터는 버터라고 해. 너건 옆에 있는 친구는 코미라고 해. 버터는 친구를 좋아해. 그러니까 우리 친구하자. 우와! 그윈 언니, 어떡해. 원주민들이 우리한테 말을 걸었어. 너희들, 왜 우릴 보고 벌벌 떠는 거지? 코미가 너무 똑똑해서 스마트한 위압감이 풍겨나오긴 하지만 버터가 옆에서 와스러움으로 중화시켜주니까 무섭지 않아야 하는데.
델리아스의 원주민들은 우리와 똑같은 말을 쓰는구나.
델리아스? 음, 여긴 엘리아스라고. 교육을 대충 받은 거야? 코미가 과외라도 해줘야 하나?
어, 원주민! 이걸 봐라!
어?
이건 영원한 얼음으로 만든 과자야. 우리 함께 이걸 먹으면서 교류를 하지 않을래?
그건 아이스크림이야? 이거 이거. 보자마자 이렇게 뒷과자로 딜을 걸다니. 꽤나 친절한 녀석들인걸? 음, 모래밭의 땡볕 때문에 많이 더웠는데 아주 적절한 선물이야. 이제 너희를 코미의 친구들로 인정해줄게. <laughs> 맛있어! 교주님이 만들어주는 아이스크림보다는 딱딱하지만 음, 시원해서 좋아. 버터, 코미가 먹을 것도 남겨달라고.
말하는 걸 보니 델리아스의 원주민들은 얼음이 뭔지도 잘 모르는 것 같군.
이 녀석들 괜찮을까?
일단 말도 통하고 우리에게 협조적인 것 같으니까 이 원주민들에게 가이드를 부탁해보자, 델리아. 무슨 일이 있으면 이 언니가 지켜줄 테니까 옆에 꼭 붙어 있어야 해.
알겠어, 언니.